자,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시작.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자, 우리 오늘은 이 보좌의 축복입니다. 자, 이 보좌의 축복을, 자, 날마다 우리가 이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돼. 이 바울이 뭐야? 석 달 동안 뭐야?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며 권면하고 뭡니까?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뭐야? 제자들을 세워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했다. 모든 사람이 뭐야? 다 주의 복음을 듣는. 그래서 우리 오늘은 뭘 누리냐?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자, 보좌의 축복. 그래서 계속 매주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칠망대. 지난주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이번 주는 보좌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좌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서로 우리가 날마다 뭐 해야 되냐? 오직 그리스도를 누려야 돼요. 오직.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면 오직 그리스도. 재앙과 사단과 지옥 배경을 해결하신 것. 재앙, 이 사탄과 지옥 배경을 해결할 분은 뭐야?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 우리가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걸 해결하신 뭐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오직 이 하나님의 나라, 나라를 뭐야? 우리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뭐야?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하신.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 여기에 집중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십 일을 집중한다. 내 각인뿌리 체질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날마다 우리는 막 하나님 나라, 그, 그걸, 그걸 누려보는 거야. 그래서 사십 일 동안 계속 우리 한번 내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그 시간을 우리가 날마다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충만의 그 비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비밀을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이게 이 오직 성령 충만이 이게 뭐냐? 이게 바로 기도 삼백 퍼센트예요. 이걸 누리는 거야. 기도 삼백 퍼센트. 이걸 성령 충만을 누릴 때 이 뭐가 나오는 겁니까? 나의 뭐야? 달란트 나오는 거야. 달란트가 나오고 나의 현장, 현장성이 나와요. 이 현장성, 이게 전문성. 그리고 뭐가 나오냐? 미래성. 미래, 미래. 이게 지속할 뭐야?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오는 거야. 이게 삼백 퍼센트야, 삼백 퍼센트. 그래서 오직 성령 임하면 달란트 전문성, 미래 지속성까지 다 이 삼백 퍼센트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누리는 이게 보좌의 축복입니다. 이걸 날마다 우리가 누리면 돼요. 그래서 오늘 그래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첫 번째가 뭐냐? 보좌의 일곱 망대야. 그러니까 일곱 망대가 어디? 내 안에. 내 안에 딱 뭐야? 세팅을, 세팅을 시켜야 돼. 알아? 세팅. 내 안에 딱 세팅. 세팅이 된 거 봐. 시스템이 딱 됐다는 거야. 요게 내 안에 딱 누려지는 거야 돼. 그러면 되는 겁니다. 칠망대. 첫 번째가 성삼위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이게 뭐야? 내 안에. 이걸 누리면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 능력. 그 능력 가지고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보좌의 그 축복, 이 보좌의 축복이 이 하나님 나라 그 일이 뭐야? 내 안에 임하도록. 그래서 우리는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시대를 살리는 거예요.
나와 교회와 세, 현장, 세계를 살리는 그게 삼시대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살리는 거야. 그게 삼시대. 살릴 능력이 뭐야? 내 안에. 그래, 내 안에 있으면 돼. 그러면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에베소 이 장이죠. 이 장이죠. 공중권세 잡은 이 흑암을 이길 수 있는 능력. 이게 내 안에. 누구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흑암을 딱 꺾는 권세가 내 안에. 다섯 번째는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다? 오력이 필요한 거야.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렇게. 이게 순서입니다. 이게. 내가 영적 힘이 있으면 지혜가, 지력이 나오고 또 체력이 나오고 경제, 빛의 경제력, 로마서 십육 장 일꾼들이 나오는 거야. 이십사 시 하는 제자들이 나오는 거야. 영, 그래서 영력 속에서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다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오력이 내 안에 역사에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오력. 오력, 이 비밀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이 세상을 이기는 거야. 이게 오력이 열 가지 비밀, 비밀하고 똑같은 거예요. 열 가지 비밀. 어디서나 살아남는 독립. 그리고 뭐야? 반, 응답의 반대편에 있는 거예요. 역발상. 시너지 막. 같이 사는 거야. 시너지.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위기, 문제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냥. 그걸 다 살리는 거야. 그리고 아예 노바디, 아무도 없는 대로 nobody, nothing, everybody, everything이 되는 거야. 아예 광야로 가는 거야, 막. 황무지로 그냥. 이 비밀이 있으니까. 그래서 뭐야? 무경쟁입니다. 경쟁 상대가 없어. 무경쟁이야. 이 힘이 있으니까. 누가 경쟁이 됩니까? 다윗하고 요셉하고 누가 경쟁할 사람이 없는 거야. 무경쟁. 가서 뭐야? 살려내는 재창조의 막 역사. 그래서 영적 서밋이 돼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영적 사실을 보는 눈이 있어요. 사실을 보는 거, 진실 그거 아닙니다. 영적 사실을 보는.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딱 붙잡는. 이게, 이게 오력이 있으면 이런 눈, 열 가지 비밀이 쫙 세상이 보이는 거야. 영적 서밋이니까 뭐야? 다 보여. 이런 힘이 있어야 돼. 그게 뭐냐? 씨브이디아이피. 미래가 다 보이는 거야. 언약, 비전, dream, 이미지, practice. 미래를, 미래를 미리, 미래를 뭐야? 미리 보는 거야, 미리. 그래서 세 가지 뜰을 만들, 세 뜰. 세 뜰 만드는 능력이 내 안에. 우리는 세 뜰입니다. 아이들의 뜰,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이게 있어야 돼. 아, 아이들의 뜰 있잖아. 있습니까? 내 안에. 아이들을 봤을 때, 참, 이 내 마음에 뭡니까? 이 세 가지 뜰을 만드는 거야. 그리고 다민족을 보면 뭐야? 뜰을 만들어. 다민족. 내 주위에 다민족이 보이면 그냥 보이면 안 돼. 저 사람이 뭐야? 한 나라 살릴 사람이구나. 티씨케이 한 나라 살릴. 그리고 병든 자. 우리 병든 자를 보면 어떻게 봅니까? 저 이씨 병든 자. 그게 아니야. 아, 병든 자를 살릴 사명자구나. 이 병든 자를 살릴 사명자. 딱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치유의 뜰이에요. 이걸 세 가지 뜰을 만들 능력이. 이게 보좌의 축복 일곱 가지. 두 번째. 이제 보좌의 망대가 있으면 우리가 어디 가냐? 보좌의 여정의 여정이니까 길을 가는 거야, 길. 이게 망대가 있으면 길을 갈 수가 있어, 이제. 내 안에 망대가 없는데 이 길 가다가 계속 넘어지는 거야. 내 안에 망대를 든든히 세우기 바랍니다. 망대 세우면 보좌의 여정의 길을 갈 수가 있어. 이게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는 성삼위 하나님, 그 인도하는 뭐야? 길로 가는 거야. 그래서 삼원을 붙잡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이거 붙잡고 가는 거야. 성삼위 하나님 길을. 매일매일 길을 가야 되니까. 여정의 길을 가야 돼. 그래서 삼원을 붙잡고 가는 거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그러면 열 비밀을 딱 가지고 있어. 이 보좌의 망대가 있으니까 모든 게 뭐야? 비밀로 보여. 쫙. 응. 모든 게 길로 보이는 거야. 이, 이걸 가지고 승리한 겁니다. 이거 없으면 늘 뭡니까? 참 원망 불평 속에 그냥 살아가는 거야. 내가 왜, 왜 맨날. 그게 아니라 그, 그게 그 안에 길이 있는데 길을 못 보니까.
열 비밀 딱 가지고 세상을 뭡니까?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열 발판 가지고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거야. 열 가지 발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잖아요. 모든 것 속에 뭐야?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그걸 찾는 거야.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모든 것에 승리하는 겁니다. 승리의 비밀 다섯 가지 확신. 구원의 확신, 인도, 승리, 기도응답, 사죄 확신. 이거 가지고 승리하는. 그래서 아홉 가지 흐름, 이거 가지고 내 현장에 뭐야? 흐름을 바꾸는 거야. 물줄기를 바꾸는 겁니다. 물줄기를 바, 바꿔. 옛날에 그 명, 뭐 수나라인지 그 살수대첩에서 뭡니까? 을지문덕 장군의 그 수나라 군사들을 다 몰살시킨 거야. 어떻게 하다가? 그 물줄기가 뭡니까? 흘러오는 걸 막아버렸거든. 딱 막았어. 막으니까 다른 데로 흘러가잖아. 막아놓고 오는 거 그냥 탁 터트니까 물, 물살에 그냥 다 죽은 거야. <laughs> 물줄기를 막으니까 바꾸는 거야. 이게 아홉 가지 흐름입니다. 물줄기를 그냥 흐름을 바꿔버리는 거야. 아홉 가지 흐름. 이게 여정의 길. 그래서 마지막 육십이 가지. 평생에 우리는 답이 있어요. 평생에 답. 육십이 가지입니다. 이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그 능력 가지고 각인뿌리 체질화 이십사, 이십오 영혼. 그래서 뭐야? 이십 가지 전도 전략, 다락방 팀사역 미션 전문 지교회. 이거 훈련과 조직과 미래 스무 가지. 그래서 엘리트의 길 어떻게 가냐? 이 엘리트의 길 일곱 가지. 복음 엘리트의 길 일곱 가지. 말씀의 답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그리고 세절기의 의미. 그래서 예배, 기도 이 속에서 뭐야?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나오는 이게 복음 엘리트의 일곱 가지 길. 그리고 기도의 비밀 다섯 가지. 이게 육십이 가지. 그러면 이게 평생 내가 가는 길이 뭐야? 내 가는 길이 캠프가 되는 거야. 빛을 비추는 거야. 막 캠프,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 이제 막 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 가는 길에. 이게 여정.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 세 번째가 보좌의 이제 이정표 일곱 가지지. 보좌의 일곱 이정표.
이거는 뭐 이정표 시스템을 세우는 겁니다. 우리 가는 현장에 다 보좌의 시스템을 세우는 거야. 근데 가는 길에 갈보리 산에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 사도행전 일 장 이 절 재앙, 사단, 지옥 배경 다 끝내신 이 이정표를 딱 세우면 다 끝내보는 거야. 그리고 감람산의 보좌의 배경, 하나님 나라의 비밀, 이거 가지고 이정표를 세우는 거야. 사도행전 감람산 일 장 삼 절 하나님 나라 이 비밀 가지고 이정표. 그럼 마가다락방의 그 능력을 뭐야? 사도행전 체험하는 거야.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마가다락방 바람 같은 불 같은 막 성령. 이번에 산불 났잖아. 건조한다게 뭡니까? 불과 바람이 만나니까 팍! 저 뭡니까? 백 킬로미터 넘도록 막 전 국토가 타는 거야 그냥. 불이, 불과 바람만 이 불이 불덩어리가 날라갖고 저 바닷가 오천에 뭡니까? 배, 배까지도 탔다니까. 산에서 그 났던 그 불이 막 저 바닷가까지 날아갔다. 바람 불 만나니까 못 막는 거야. 이 마가다락방 역사 그거다. 바람 같은 막 불 같은 성령이 많은 거야. 이거 이정표 마가다락방 교회 이런 큰 능력. 사람들이 오니까 뭡니까? 들어오니까 막 불, 불에 타는 거야 막. 막 이런 불, 성령의 역사 일어나 봐요. 막을 수 없다니까. 앞으로 막 이 불덩어리가 이, 막 역사가 일어나니까 내 있는 가는 현장에 막 사람들이 막 불에 타는 거야. 막 이렇게 막 번져나가도록 불에 타도록 만나기만 하면 막 하, 나도 예수 믿고 싶다. 어떻게 믿어야 되냐. 이런 막 삼천 제자 막 오천 제자 막 마가다락방에 막 그렇게 역사 일어나잖아. 그게 마가다락방 이정표입니다. 바람과 불 같은 성령의 역사. 그래서 안디옥, 이 안디옥의 축복입니다. 안디옥 축복, 이런 이정표는 안디옥 교회 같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삼 절. 주의 은혜가 주의 손이 막 함께하니까 그리 허다한 무리들이 큰 무리들이 모이는 거야 막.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알죠? 예수쟁이. 막 저 사람은 예수쟁이다 막. 그렇게 소문이 난 거야. 아예 막 예수 중독된 사람이다 막. 막 그렇게 소문 나는 거야. 예수에 중독된 사람. 예수에 미쳤다 막. 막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었다니까. 예수에 미친 사람들이라고. 그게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막 살리는 막 그런 선교팀들이 막 일어나는 거야.
이런 어, 안디옥의 시스템이 세워진 겁니다. 그게 이정표야. 그래서 어디로 가냐? 아시아로 막 아시아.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 아시아 이정표입니다. 정확한 아시아 인도, 아시아는 뭐야? 성, 완벽한 성령 인도야. 이런, 이런 팀 일어나야 돼. 사람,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 장소, 일. 정확하게 만나는 이런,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요. 우리가 성령 인도 받아 현장에 뭡니까? 완전히 하나님 예비한 사람, 장소, 일 딱 만나는 성령 인도. 막 이런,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더라고요. 그게 성령 인도 아시아입니다. 마게도냐로 이제는 아예 마게도냐 문이 막혔는데 아예 뭐야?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어디로 가냐? 마게도냐로 전환점. 문 막혔는데 뭐야? 빌, 마게도냐 빌립보의 아예 새로운 제자의 문 루디아 딱 만나는 거야. 문이 막혔는데 더 큰 문을 막 열어요, 하나님. 그게 마게도냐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디까지? 로마로. 그래서 십구 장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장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 뭡니까? 이삼칠이 다 와 있는 거야. 막 로마. 그걸 본 거야. 로마도 봐요. 그러니까 십구 장, 아니 이십삼 장 사도행전 십일 장 로마에서도 증거하고 이십칠 장 이십사 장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왕 앞에 서는 거야. 이게 이정표입니다. 딱 이런 시스템. 나중에 어디까지? 왕 앞에 딱 서. 딱 서는. 바로 왕 앞에. 알았죠? 사울 왕 앞에. 가이사 앞에 딱 서는 거야. 당신도 예수 믿어야 됩니다. 딱. 그런 이정표입니다. 자기 하는 애 능숙한 자 왕 앞에 서게 하리라. 이건 사도행전 잠언 이십칠 장, 아니 잠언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얘기했죠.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자기 너가 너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 안에 능숙한 자. 왕 앞에 뭐야? 서게 하겠다. 왕 앞에. 천한 자 앞에 서지 않겠다. 나중에 뭔가 가이사 앞에. 이게 우리 보좌의 이정표입니다. 가야 돼 이정표. 우리가 이런 비밀을 칠망대 여정 이정표. 우리가 이것만 누려도 됩니다. 그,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시스템이 딱 세워져요. 이십사, 이십오 영혼.
하나님의 역사, 영원한 작품이 남겨놓은 시스템. 어디서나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은 막 이런 시스템이 되는 거야. 이십사, 이십오 영원. 참, 이런 어디서나 괜찮아. 사자굴도 뭡니까? 쇼파가 되는 거야. 막. 쇼파로. 그렇죠. 사자굴이 어디서나 괜찮아. 다니엘이 편안하게 잤다니까. 소파에서. 그러니까 그 다음날 그 나라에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다신 거 된 거야. 소파에서 잔 거밖에 없는데 바벨론 보고만 하나님이 하신 거야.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시스템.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애들이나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시스템. 그러니까 모든 치유, 치유가 막 일어나는 거야. 하나님이 함께하고 임마누엘로 oneness로 하는 with 임마누엘 oneness 시스템 되니까 치유가 막 되는 거야. 병든 자들 다 와라. 치유가 되는 거야 막. 병든 자들이 다 오랍니다. 누가 옵니까? 엿장수 아저씨가 병든 자야 다 와라. 옛날에 우리 옆, 옆, 엿바꿔 먹을 때 뭐야? 병든 자 오라고 막. 병들어 가서 엿바꿔 먹으랬잖아. 엿장수 가위질하면. With 임마누엘 oneness. 그리고 내 업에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내 업에 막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막. 내 업이 뭡니까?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거. 막 이런 애들이나 요셉이 쌀 파는 업이 뭐야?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막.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내 하는 업이 이렇게 된다니까. 죽을 끓여도 된다니까. 본죽 그 사장님이 그 완전 예수 잘 믿는 사람이야. 죽 끓여갖고 지금 본죽이 뭐야? 참, 중국까지 갔다니까. 막 해외까지 진출했어 지금. 전국에 다 본죽 다 깔렸잖아. 죽 끓이는 거야 그거. 그 사람 아주 잘 믿는 사람이거든 예수. 오직 유일성 재창조. 아예 시스템이 됩니다. 내 업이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하는 그런, 그런 내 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뭐만 누리면 되냐? 칠망대 여정 이정표. 이것만 누리면 됩니다. 이게 보좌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막 사십 일 동안 이게 얘기한 거야. 예수님도, 아니, 석 달 동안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얘기한 거야, 이거. 이게, 이걸 누리면, 이것만 누리면 된다. 얼마나 중요하면 예수님이 사십 일을 얘기하겠어. 바울은 석 달을. 나중에 안 되니까 이 년 동안 막 두란노 서원에서.
이 비밀만 우리가 누, 누리면 됩니다. 하나님 역사 나타나는 거예요. 이때부터. 기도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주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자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가지고 진주와 서북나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